안녕하세요. 3학년 2반을 맡고 있는 학과담임 영어 강사 조은종입니다. 벌써 일주가 지나서 학생들이 적응 단계에 들어섰고 앞으로 4주 기간을 통해서 대입 수험 생활의 약 50주를 제대로 준비할 수 있도록 완전한 뼈대와 기본기를 갖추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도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각 학생들의 부모님께 전하는 각오 한마디를 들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3학년 2반을 맡고 있는 학과담임 영어 강사 조은종입니다. 벌써 일주가 지나서 학생들이 지금 잘 적응하고 있는 상태고 앞으로 4주를 통해서 총 5주를 통해서 50주의 대입 성공을 위해서 기본기와 뼈대를 확실하게 구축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자녀들의 각오 한마디를 들어보겠습니다.
엄마 아빠 공부 열심히 할게요. 화이팅! 엄마 아빠 보고 싶어요. 엄마 나 잘 지내고 있어. 공부 잘하고 있어요.
오,
엄마 저 잘 지내고 있어요.
오케이.
응, 잘 갔다 와.
아,
돈 버리는 일 없도록 할게요.
오, 야.
엄마 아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케이. 자,
항상 감사합니다.
오, 야, 오케이.
잘 지내고 있어요.
어, 음,
4주 뒤에 봬요. 부모님 사랑합니다.
음, 음, 오케이.
파이팅! 부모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파이팅!
오케이. 자, 요번.
Study is my life.
가!
새해 복 많이 받아.
하, <laughs>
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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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공부 열심히 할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엄마 보고 싶어요. 파이팅. 집에 가고 싶어요.
<laughs>
밥 잘 먹고 있습니다.
어, 오케이.
성공해서 효도할게요.
자, 전체적으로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구호를 따라서 합니다. 자, 가장 중요한 게 초심이기 때문에 초심, 그리고 열정을 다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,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마지막이 중요하기 때문에 뒷심이 중요합니다. 이게 용인종로의 구호예요. 선생님이랑 같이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따라합니다. 초심, 초심! 열심, 열심! 뒷심, 뒷심! 3학년 2반, 3학년 2반, 3학년 2반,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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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